안녕하십니까. 성경원어학당티비의 공부하는 훈장입니다. 어, 오늘은 그 제 제목에 나오는 대로 유월절에 관해서 좀 어, 묵상하는 준비 과정을 좀 보여드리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이런 방법의 한 방편으로서 한번 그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내용들은 다 그 픽트리 어플을 가지고 제가 그 말씀을 좀 묵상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음, 묵상하기 위한 준비, 이렇게 좀 제가 표현을 해봤어요. 먼저 본문을 읽어야 되고, 그 다음에 중요한 단어를 이해해야 되고, 그 다음에 문장을 이해하고, 그 연관 검색어를 찾은 다음에 아, 이렇게 좀 묵상을 해보시고 생각도 해보시고, 어, 이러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 좀 빨리 좀 진행을 할게요. 오늘은 유월절에 대한 어떤 그 성경의 의미를 얘기하는 것보다 제가 이, 이 묵상하는 과정을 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검색어 입력할 때 지금 제가 검색을 입력한 그 내용들이에요. 말씀, 그리고 피, 요 검색어라고 하는 요 부분에다 넣는 건데요. 지금 유월절, 히브리어 단어, 그 다음에 할례, 마음, 뭐 이런 것들 이렇게, 그 다음에 예, 요거는 이제 그 구절, 스트롱 구절이고요. 이렇게 찾다 보면 이제 이런 것들을 찾아놓은 상태에서, 예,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본문, 예, 본문을 캡처해서 올려놓고, 그 다음에 이제 유월절이라고 하는 이 유월절 단어, 유월절 단어를 이제 찾, 찾아놓고 이렇게 파스카, 이거는 이제 신약이니까 헬라어죠. 헬라어 파스카. 그리고 그 사전에 보시면 아람어 육사오삼 히브리어. 그래서 그거를 또 찾아서 페사흐 이렇게 찾아놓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 파자를 배우셨으니까 파자를 하면 페, 사맥, 해. 그래서 페는 말씀하다, 사맥은 언약, 해는 생명, 말씀하신 언약의 생명, 말씀하신 언약의 생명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 그거는 말씀이신 그분, 말씀이다. 이렇게 생각을 먼저 파자를 하는 거죠. 이게 유월절입니다. 그렇게 파자한 게 유월절. 유월, 넘어가다. 뭘 보고 넘어갔죠? 이스라엘 집에 있는 그 피를 보고 하나님 넘어가셨다. 이렇게 이해하고 이제 단어를 보는 거죠. <coughs> 그 다음에는 이 유월절이라고 아까 그 검색된 거 있었죠. 여기 유월절, 유월절. 이 유월절을 검색하고 본 것으로 이제 찾은 거죠. 그 부분을 캡처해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유월절을 그 정한 기일에 지키게 하라. 그러니까 이런 거 보실 때도 일단 이스라엘 자손이어야 돼요. 그렇죠? 예. 그리고 유월절 아까 페사흐라고 돼 있고 정한 기일에 해야 된다. 아, 정한 기일에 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하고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 야곱의 얍복강가에서 하나님과 더불어서 씨름해서 얻은 이름 이스라엘 그 자손 유월절을 지키라. 이렇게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그리고 첫째 달 열나흘에는 유월절을 칠 일 동안 또 지킨답니다. 칠 일 동안. 칠 일 동안. 그 다음에 누룩이 없는 떡. 그래서 이게 이제 무교절이죠. 무교절. 누룩이 없다. 무교절. 그 떡을 먹는 거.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되 유월절 규례는 이방 사람은 먹지 못할 것이다. 예, 이방 사람은 먹을 수 없답니다. 그러면 여기서 한번 상대적으로 생각해 봐야죠. 내가 이스라엘 사람이냐 이방 사람이냐. 성경에서 이방 사람은 무엇을 얘기하냐.
성경으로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 사람은 이방 사람이라고 그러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이방 사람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거나 하나님 말씀을 모르고 있는 사람, 이걸 이방 사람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너희는 함께 오는 타국인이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거든. 그러나 그런 이방 사람인 경우 타국인이라 할지라도 유월절을 지키고자 할 때는 그 모든 남자, 이것도 남자네요. 예, 할례를 받아야 된답니다. 할례. 그러면 이제 여기서 그럼 이, 이 할례가 뭐냐? 어, 성경의 할례가 뭐냐? 이 말이죠. 육신적으로도 그 이 이스라엘 믿는 사람의 타, 이 사람이 할례를 받는다면 자기도 이스라엘 사람의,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믿는 하나님을 믿고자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걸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 것도 같이 생각해 보시는 거고요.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아까 그런 생각으로 유추하지, 지금은 할례가, 할례가 그냥 단순히, 예, 육신의 그 성기의 표피를 벗기는 그 할례를 얘기하는 거냐. 그렇다면 뭐 이거 받으면 다 할례 받는 거죠. 그렇게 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성경이 말한 할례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다. 그리고 여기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마음과 내 자손의 마음의 할례를 베푸사, 이렇게 돼, 이렇게 되고 그래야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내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구절이죠. 마음과 자손의 마음의 할례를 베푸사 그로 인해서 너에게 마음을 다하며 내 뜻도 다하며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다. 자, 내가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이게 신약의 구절이잖아요. 이런 걸 같이 유추해서 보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의 마음 가죽을 베고 너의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리하여 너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이렇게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 보면 모든 민족은 여기 애굽과 유다와 에돔 암몬 족속과 모압과 및 광야에 살면서 살적을 깎은 자들에게라. 무릇 모든 민족은 할례를 받지 못하였고 이스라엘은 마음의 할례를 받지 못하였느니라. 이스라엘도 마음의 할례를 받지 못하라고 말한 이 예레미야가 말하는 할례를 받지 못했다는 것도 여러분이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겁니다.
그리고 너희가 마음과 몸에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인을 데려오고 내 떡과 기름과 피를 드릴 때에 그들로 내 성소 안에 있게 하여 내 성전을 더럽힘으로 너희의 모든 가증한 내 외에 그들이 내 언약 위반하는 게 되었으며. 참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구절이잖아요. 뭐냐면 마음과 몸에 할례 받자 이방인을 데려와서 내 떡, 기름, 피를 드릴 때에, 아, 참 이런 게 그 유다 성만찬에서 유다 얘기도 나오는 거 보면 참 이게 너무 놀랍죠. 이게 성전을 더럽히는 겁니다. 이게 마음과 몸에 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을 데리고 온다는 게, 이게 바깥쪽의 얘기면 그런 사람하고 같이 교제한다는 거고요. 내 내면이라면 아직도 마음과 그리스도의 몸된 머리가 되지 못한 상태에 할례받지 않은 이게 또 다른 나의 어떤 모습이라고요. 아, 다음 이 편으로 이어서 얘기할게요.